자, 여러분들 나생방 차붐과 스탐 같이 써봅니다. 스탐 형님이 지금 케미 받고 있고요. 백구십일에 아시죠 여러분들? 너무 좋습니다. 예, 참여도부터 승부욕, 파워헤더, 화려한 걷어내기 뭐 이런 것도 있고, 키, 몸무게, 뭐 스탯 어마어마하고, 거기다 차범근 형님까지 같이 있는 계정입니다. 구단가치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분 진짜 구단가치 높고 팀 좋은 분이에요. 자, 차붐 형님 또 한국의 거의 조지위아급인데 스탯이 써보고, 아, 구단가치. 나머지 강화 케미 받는 선수들 진짜 많아가지고 한번 제대로 써볼게요. 자, 자 좋습니다. 자, 한번 써볼게요. 제가 매니저 모드만 하신대요 원래 평소에는. 음. 차돌이 있었어 이 형님 지금? 차돌이는 없네. 차돌이랑 같이 쓰면 또 달달했을 텐데. 차범근은 내가 볼 때는 여쪽 자리가 좋을 것 같아. 윙포. 어. 따라라라. 스탐 블락라인 좋고, 네빌 브레메 좋고. 크, 팀이 뭐 빠바바바바 뼈뼈뼈뼈뼈뼈 빰빰빰 빠밤 빠밤 빠바바바바바. 다비드 루이스 써볼까? 씨디엠에 은카. 차두리 은카 있다고요? 맨 아래에 쭉 내리면? 어, 있네? 차두리 쓸게 그러면. 차두리 차범근 라인. 크으, 지린다. 어, 차두리 차범근 라인 간다. 이야, 갑니다. 어, 이거 유니폼 멋있는데? 뭐야, 왜 이렇게 빨라? 뭐야? 뭐야, 슈발, 뭐야 이거? 개사기인데? 잠깐만. 어, 이거 뛰는 게 왜 이렇게 빨라? 깜짝 놀랐네. 역시 차범근. 뭐야, 그냥 니 누르고 뛰었어.
솔직히 최전방은 키가 좀 작아가지고 제가 볼 때는 아, 까비 잡고 찰걸. 아, 아빠의 패스 아들의 슈팅으로 마무리 지을 수 있었는데 까비입니다. 잡고 찼으면 이거 어, 스탐 멋있다. 스탐 형님 간지나. 등치 등치 간지난다. 존멋 덩치 간지. 스트로 쓰면 약간 클로제 느낌 날 것 같아. 음. 아, 진짜 바람 뻗어서 골이죠? 아, 팀 너무 좋은데? 미카일 라우드럽. 차범근으로 슈팅 한번 때려볼까? 오, 제트리 좋았고 차두리가, 아, 좋아. 이렇게 되면 차범근 러시 차두리 골이죠? 에, 아빠와 아들이 다 해먹었습니다 지금. 차범근 좋은데? <clears throat> 간 라인이죠? 예, 간 때문이야 라인. 아주 좋아요. 뭐해 블랑. <clears throat> 자, 걷어내는 스타. 자, 잘 걷어냈고. 무어 골대진. 요즘 이런 식으로 커서 잘 풀리지 않냐고? 어, 약간 그런 게 있지. 그럼 뭐 아직 뭐 그저 이 정도는 뭐 크게 문제되진 않는 것 같고. 차범근 빨라서 그런지 스태미나 빨리 다네요. 범근이 형님. 오, 속가가 <clears throat> 아들한테 패스했지만 안, 들어, <clears throat> 안 들어갔고. 아, 이렇게 목 상태 안 좋지? 큰일 났네. 음. 일단은 솔직히 지금 내가 느끼는 점은 뭐냐면 그 빨라 그냥. 음. 일단은 개 빠르고 방금 패스 좋았죠? 까비. 스트라이커로 써볼까? 오, 스탐 형님 방금 헤딩 안정적이었는데 상대 키퍼가 너무 잘 막았습니다. 이건 뭐 미리 눈치챘죠 제가. 아, 이제 미카엘 라우드로 또 은카라 가지고 오져버리네 효과가. 차범근 형님 어디 갔냐? 일부러 찾고 있거든. 일부러 차범근 주려고 지금. 차범근. 차범. 아, 드리블 너무 길었어요. 빠밤빰빰빰빰 빠람빠람 빠바바밤. 스케줄 요거 마지막으로 하려고 합니다. 아직 up 안 누르신 분들 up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굴절 좋네. 오십만 원 스케줄. 아, 그거까지만 할까? 딱 오십만 원 한 번만 더 할까? 지금 카드 잘 뜨고 있는데 유럽 전설. 발락은 근데 안 나오더라고. 지금 스탐이랑 히바우드 뽑았고 발락만 뽑으면 돼 이제. 트레제게랑. 방금 아다리지. 음. 아다리 저 인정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빠르다. 스루 잘 잡아. 진짜 정말 빨라. 찢어! 까비. 방금 좋았다. 차, 봄! 라울은 솔직히 좀 별로여가지고 제가 어제 쓰고 되게 실망했거든요. 어제 저 방송 보신 분들은 저, 제가 실망했다고 말하는 거 들으셨을 거예요. 예.
라울은 싸질 것 같던데 내가 어제 써보고 나서 느낀 게, 어, 공격수 차붐 크레스포, 아니 차붐 크레스포란다. 차붐 저 트레제게 라울 중에 라울이 가장 쌀 것 같은데. 음. 나는 히바우두가 제일 쩔었어. 진짜 좋아 히바우두가. 히바우두가 짱이야. 어. 아 너무 좋은데? 딱 저거 뭐야 차붐 톱에 한번 쓰고 해볼게. 여러분들 톱 궁금해하니까. 예. Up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Up 한 번씩. 예. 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차붐이 어 톱에다 차붐을 써야지. 차범근, 스탐, 지린다. 씨. 팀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중미 자원이 조금 없네. 공격수도 되게 많으신데 부상 튀었어? 음. 포그바 죽었고 애매하네. 그냥 할까 이렇게? 빰빰빠밤. 공격 참여도 변경이요? 들어가서 변경할게요. 카톡은 저걸로 하셔야 됩니다. 예. 카톡은 신청해라고 써있는 대로 하셔야 돼요. 아까 오지 마라 하신다는 분. 우리 픽션 찡찡님 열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빨리 합시다. 아, 뭐 하시나. 저기요. 키보드 제닉스 쓰고 있습니다. 아우, 참여도. 참여도가 지금 뭐 나름 괜찮은 것 같은데. 에, 됐어.
일단 속도가 빨라가지고 상대방 뒷공간 털 때 좋긴 하겠다. 이제 또 위협을 줄 수 있거든. 그런 게. 스루 잘 찌르거나 큐떡 잘 찌르면 키만 컸으면 진짜 짱인데. 범근이 형님이 헤딩을 자꾸 놓치고 있습니다. 골, 나는 저는 이제 공격식 헤딩도 중요하다 생각하지만은 지금처럼 이제 우리 골키퍼의 공을 잡아주는 것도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차부자와 유상철 지리네. 큐떡 찌르기 좋았고 깨비. 자, 아직도 up 안 누르신 분들 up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피피는 방송 끝나고, 예, 열 개 팬가입 방송 끝나고 드립니다. 김치야, 열 개 팬가입 적어놔. 어, 김치야? 김치야? 아, 저 다리 다 써야 되는데. 어거지로 오지게 막네. 기가 막히네 이번 판 또. 어, 스탐. 든든한데? 스탐. 음. 아우, 캉테 개짱나게 하네. 아우, 캉테가 자, 다 끊어버려. 개짱나게 하네. 조그만 친구가. 자, 호날두.
예예예예예예. 예, 예. 차범근 형님이 히바우두 정도로 좋진 않다. 체감이. 히바우두 체감은 진짜 말도 안 되던데. 음. 역시 예상대로 클로제 느낌 많이 나네. 호우가 진짜 좋지. 꿀이지. 키도 크고 톱도 내고 윙도 내고 finesse도 있고. 저는 윙포가 난 것 같습니다. 차범근. 윙포일 때 훨씬 무섭네요. 사이드를 너무 잘 털어가지고. 스탑은 약간 캠벨 비슷하네. 캠벨. 캠벨류야. 라울보다는 훨씬 좋고, 라울이 생각보다 별로였어가지고. 예예예예예예. 뭐하냐 스탑 방금 실망할 뻔. 개 실망할 뻔 방금. 자기가 자기 목, 무게를 못 견디고 실망할 뻔 진짜. 진짜 빠르긴 빨라. 이거 봐.
아, 드리블 좀 길다 차붐도. 히바우드는 진짜 드리블이 짧거든. 요번 유럽 리그 전설들은 드리블이 딱 기네. 발락도 조금씩 길고. 공이 발에 붙어있는 듯한 애는 히바우드밖에 없네. 트레제게는 안 써봤고. 솔직히 나는 안 살 것 같아 차붐. 내가 스키 한다면. 음. 팬심 아니면은 안 살 것 같아. 나랑 좀 안 맞네. 조지웨아랑 다르네 생각보다. 한국의 조지웨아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야. 그냥 클로제 느낌 나네. 품성님 야무지냐고? 좋은데 내가 기대를 너무 많이 해서 그런지 그 정도는 아니네요 생각보다. 네. 히바우드보다 좋을 줄 알았는데 윙포가 난 것 같아요. 같아요. 지금, 지금처럼 포메이션 이렇게 쓰시면, 아니면은 포메이션을 사일 일사 쓰셔가지고 씨에프에 쓰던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어 그냥 이렇게 사삼삼 포메에서 가운데 쓰기에는 좀 부족합니다. 어 제가 볼 때는 가격도 비싸기 때문에 저 정도 가격이면 클라이베르트랑 비벼야 되는데 어 아우 힘들 것 같아요. 음. 제닉스 콜라다 갈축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거. 히바우드는 살 것 같아. 어, 히바우드는 진짜 좋아. 장난 아니야. 왼, 왼발로는 뭐 최고야 최고. 음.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고요.